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자료는요. 와, 이걸 보니까 우리 몸이 정말 하나의 작은 우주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러셨군요.
네, 보내주신 자료가 표적 장기 독성학에 대한 방대한 강의록인데 화학 물질이 어떻게 우리 몸에 딱 특정 장소만 골라서 공격하는지 그 비밀을 파헤치는 내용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전문적인 정보의 바다에서 뭐랄까 가장 흥미로운 진주들만 쏙쏙 건져 올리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왜 어떤 독은 폐로 가고 어떤 독은 뇌로 갈까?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은 도대체 어떻게 뚫리는 걸까? 그 숨겨진 원리를 여러분이 무릎을 탁 치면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맞아요. 중요한 건 단순히 "아이고 해로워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왜 그리고 어떻게 해로운지를 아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독성학은 사실 우리 몸이랑 화학물질 사이에 벌어지는 아주 치밀한 상호작용을 다루는 한편의 추리소설 같아요.
와, 추리소설이요?
네, 오늘 이야기는 그 독성작용의 메커니즘, 그러니까 범죄 수법에 집중해서 살펴보면 훨씬 더 흥미로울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리 몸이라는 거대한 성체의 가장 바깥쪽 성벽, 외부 세계랑 제일 먼저 만나는 호흡기랑 피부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자료를 보니까 폐가 그냥 공기주머니가 아니라 엄청나게 정교한 다단계 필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렇죠.
특히 입자 크기에 따라서 걸러지는 위치가 다르다는 점, 이거 정말 신기했어요.
아, 그 부분이요?
그러니까 5마이크로미터가 넘는 좀 큰 입자들은 코나 목에서 대부분 걸리는데 이 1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그 초미세먼지 같은 녀석들은 이 모든 방어선을 그냥 다 뚫어버리는 거잖아요.
네, 대부분 그렇죠. 맞습니다. 폐의 가장 깊숙한 곳, 폐포까지 가서 혈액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공항의 단계별 보안 검색대도 아니고요.
바로 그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어떤 물질들은 우리 몸의 시스템을 역이용해서 스스로를 특정 세포 안으로 배달시킨다는 거죠.
시스템을 역이용한다고요?
네, 자료에 나온 제초제 파라콰트가 완벽한 예시인데요. 이 물질이 폐에 유독 치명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 부분 저도 봤어요. 근데 너무 어려워서요. 폴리아민 운반 시스템을 이용한다고 쓰여 있던데 이게 뭔가요?
아, 네. 쉽게 말해서 우리 폐세포에는 폴리아민이라는 일종의 영양분을 받아들이는 전용 문, 운반체가 있어요.
네, 전용 문.
그런데 파라콰트 분자가 이 폴리아민이랑 구조가 아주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아하.
그래서 이 운반체가 파라콰트를 보고 "어, 우리한테 필요한 영양분이네" 하고 착각을 하는 거죠.
속는 거네요, 완전히.
그렇죠. 그래서 세포 안으로 열심히 실어 나르는 겁니다. 마치 스파이가 아군인 척 위장하고 성 안으로 들어오는 것과 똑같아요.
와, 완전 트로이의 목마네요. 그럼 일단 세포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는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일단 안에 들어가면 redox cycling이라는 걸 일으키는데 이건 뭐랄까 세포 안에서 작은 화학 폭풍을 일으키는 것과 같아요.
화학 폭풍이요?
네. 산소를 이용해서 세포를 공격하는 유해 물질, 즉 활성산소를 무한정으로 만들어내는 공장을 돌리는 거예요. 결국 세포는 내부에서부터 파괴되고 마는 거죠.
이야.
특정 운반체를 속여서 특정 세포만 골라 죽이는 선택적 독성의 교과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런데 폐를 공격하는 독이 또 있더라고요. 곰팡이가 핀 고구마에서 나오는 독소 4-2포메아놀이요.
아, 네.
이건 또 방식이 다르던데요?
네, 이건 또 다른 종류의 배신이라고 할 수 있죠.
보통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은 간이잖아요.
그렇죠. 간이죠.
그런데 이 4-2포메아놀은 간에서는 그냥저냥 처리가 되는데 오히려 폐로 가면 훨씬 더 강력한 독성 물질로 변신을 해요.
잠깐만요. 해독을 해야 할 장기가 아니라 폐가 스스로 독을 더 강하게 만든다는 말인가요? 이건 정말 역설적인데요.
맞아요. 폐에만 유독 많은 CYP4B1이라는 특수한 대사 효소가 있는데 이 효소가 4-2포메아놀을 아주 강력한 무기로 개조해버리는 거예요.
아.
게다가 폐에는 해독에 필요한 글루타티온 같은 방어 물질은 상대적으로 적거든요. 그러니 폐세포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와. 독성 물질 하나에도 이렇게 장기마다 다른 운명이 기다리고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제 또 다른 최전선 방어벽인 피부로 넘어가 볼게요. 자료를 보니 피부 독성의 90%가 접촉성 피부염이라고 하던데 이것도 종류가 나뉘더라고요.
네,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자극성과 알레르기성이죠.
자극성과 알레르기성.
자극성은 말 그대로 화학물질 자체가 너무 강해서 피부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거예요. 강한 산이나 염기에 닿았을 때처럼요. 이건 누구에게나 일어나죠.
그럼 알레르기성은요? 이건 특정 사람에게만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알레르기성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특정 화학물질을 적으로 오인하고 과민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아, 오이라는 거군요.
예, 니켈 같은 금속 장신구에 피부가 붉어지는 게 대표적이죠. 아주 적은 양에 노출돼도 한번 적으로 인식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격렬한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아, 그러고 보니 광독성이라는 개념도 있었어요. 평소엔 괜찮다가 햇빛을 쬐면 갑자기 문제가 되는 경우 말이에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 어떤 양수를 뿌리고 나갔는데 그 부위만 빨갛게 된다거나 하는 거요?
정확해요. 화학물질이 자외선 에너지를 흡수해서 주변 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게 광독성이고 자외선을 받은 화학물질에 대해서 면역계가 반응하는 걸 광과민성이라고 해요.
네. 아, 그 두 개가 다른 거군요.
네, 미묘하게 다르죠. 여기서 중요한 건 화학물질의 독성이 주변 환경, 이 경우에는 햇빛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독성은 결코 혼자 작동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성벽에 뚫렸을 때를 가정해보죠. 독성 물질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진다면 가장 지켜야 할 곳은 바로 우리 몸의 중앙 통제 시스템, 즉 뇌와 신경계일 텐데요.
그렇죠.
뇌는 어떻게 스스로를 방어하나요?
뇌에는 아주 강력한 방어막이 있죠. 바로 자료에서 강조된 혈액-뇌 장벽, 영어로는 BBB라고 하는데요.
네, BBB.
뇌로 가는 혈관은 다른 곳과 달리 세포들이 폐쇄접합부라는 구조로 아주 촘촘하게 거의 뭐 지푸처럼 맞물려 있어요.
지퍼처럼요?
네, 그래서 웬만한 물질은 이 장벽을 통과하지 못하도록 원천 차단하죠. 뇌의 VIP 출입구를 지키는 까다로운 경호원 같다고 할까요?
하지만 이 경호원도 뚫릴 때가 있겠죠. 어떤 경우에 뚫리나요?
벽 자체를 그냥 녹여내듯이 통과해버릴 수 있어요.
아, 프리 패스네요.
그렇죠. 둘째는 신생아의 경우 이 장벽이 아직 미완성 상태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어른에게는 괜찮은 물질도 아기에게는 치명적인 신경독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일단 이 방어막을 뚫고 들어온 신경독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신경계를 망가뜨리나요? 자료에 보니까 공격 방식도 여러 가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신경세포 자체를 죽이기도 하고 신경의 연결선을 망가뜨리기도 하고요.
네.
비유를 하자면 컴퓨터 본체를 부수는 방식, 이게 신경세포 손상이고요.
네, 본체.
컴퓨터와 모니터를 연결하는 케이블을 잘라버리는 방식, 이건 축삭돌기 손상이라고 할 수 있죠.
케이블을 자른다.
그리고 케이블의 고무 피복에 벗겨내서 합선을 일으키는 방식, 이게 바로 수초 손상입니다. 모두 가능해요.
와, 비유가 완벽하네요. 그럼 그 피복을 벗겨내는 방식의 독에는 어떤 게 있나요?
과거에 신생아 목욕제에 쓰였던 헥사클로로펜이라는 물질이 대표적이에요.
헥사클로로펜.
이 물질이 신경신호를 감싸고 있는 절연체인 수초, 즉 마이엘린을 손상시켜서 신호가 옆으로 새어나가고 전달이 안 되게 만들어요.
아,
또 다른 예로 사린가스나 일부 살충제에 쓰이는 유기인계 화합물은 신경신호를 끄는 스위치를 고장내버려요.
스위치를 고장낸다고요?
네, 신경신호는 전달된 후에 아세틸콜린 분해효소라는 것에 의해서 바로바로 꺼져야 하거든요.
네, 꺼져야죠.
그런데 이 독성 물질들이 바로 그 효소의 작동을 막아버리는 거죠. 그럼 스위치가 고장나 불이 계속 켜져 있는 것처럼 신경신호가 멈추지 않고 계속 전달되는 거예요.
와, 그럼 어떻게 되는데요?
근육은 멋대로 경련을 일으키고 온몸의 통제 시스템이 마비되는 끔찍한 결과를 낳죠.
정말 정교한 시스템인 만큼 공격받을 약점도 많네요. 그중에서도 특히 제게 충격적이었던 건 MPPP라는 물질 이야기였어요.
아, MPTP.
마약을 만들다 우연히 생긴 불순물이었는데 이게 파킨슨병이랑 똑같은 증상을 일으켰다고요?
네, 이 MPTP 사례는 독성학자들이 선택적 독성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꼽는 비극적이면서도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건지 그 과정이 정말 궁금해요.
이 물질이 어떻게 정확히 뇌의 특정 세포만 골라서 파괴하는지 그 과정이 정말 영화 같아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자, 한번 따라와 보세요. 첫째, MPTP는 지용성이라 혈액 뇌 장벽을 유유히 통과해요.
아, 경비실을 그냥 통과하는군요.
둘째, 뇌 안에 들어가면 MAOB라는 효소를 만나서 MPP 플러스라는 진짜 독성 물질로 변신하죠.
변신까지 하고요.
네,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세 번째 단계가 결정적이에요. 이 MPP 플러스가 우리 뇌의 도파민 운반체와 아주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도파민 운반체라면 도파민을 분비하는 신경세포에만 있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MPP 플러스는 마치 자기 집 현관문 열고 들어가듯 도파민 운반체를 통해서 정확히 도파민 분비세포 안으로만 쏙 들어가는 거예요.
와,
그리고는 세포 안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를 파괴해서 그 세포를 서서히 죽게 만들어요.
야,
특정 세포의 특정 운반체 시스템을 열쇠 삼아서 표적을 암살하는 정말 완벽한 저격수 같은 독인 거죠.
와, 이건 정말 우연히 만들어진 물질이 이렇게 정교한 메커니즘을 가졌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그렇죠.
이제는 우리 자신을 넘어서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생식 및 발생 독성으로 넘어가 보죠. 자료를 읽으면서 가장 마음이 무거워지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렇죠. 특히 DES 사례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교훈을 줬어요.
DES요?
네, 디에틸스틸베스트롤.
1970년대까지 유산 방지제로 널리 처방됐던 약인데 이걸 복용한 임산부에게서 태어난 딸들에게서 나중에 자궁경부암이나 생식기 기형이 높은 확률로 발견된 거예요.
한 세대를 건너뛰어 나타난 비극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게 더 큰 충격이었어요. 자료에 따르면 그 DES 딸들이 낳은 자녀, 즉 DES 손녀 세대에게서도 생리불순이나 조산 같은 생식기능 장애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세상에 손녀 세대까지요.
네. 특정 시기에 화학물질 노출이 한 개인의 삶을 넘어 여러 세대에 걸쳐 긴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한 이야기네요. 한때는 좋은 약이라고 믿었던 것이 이렇게까지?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물건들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아, 네. 플라스틱에 들어있는 비스페놀 A, BPA나 가소제인 프탈레이트 같은 것들이요.
네, 이런 물질들은 내분비계 교란 물질, 흔히 우리가 환경 호르몬이라고 부르죠.
환경 호르몬?
이들은 독가스처럼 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훨씬 더 교묘하죠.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에 가짜 신호를 보내는 정보 교란범에 가깝습니다.
정보 교란범이요?
네, 예를 들어 BPA는 원래 합성 여성 호르몬, 즉 에스트로겐으로 개발됐던 물질이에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오면 진짜 에스트로겐인 척 행세하면서 호르몬 수용체에 결합해서 엉뚱한 신호를 보내요. 프탈레이트류는 반대로 남성 호르몬 작용을 방해하고요.
아.
태아의 발달 과정은 아주 정교한 호르몬 신호의 오케스트라와 같은데 여기에 가짜 연주자가 끼어들어서 불협화음을 내는 것과 같아요. 아주 미세한 교란만으로도 전체 발달 과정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분야에서 빼놓을 수 없는 탈리도마이드 사건도 있었죠. 입던 약으로 팔렸다가 팔다리가 없는 기형아를 출산하게 한 비극적인 약물이요.
맞습니다. 수십 년간 그 원인이 미스테리였는데 최근에야 그 메커니즘이 밝혀졌어요.
아, 드디어 밝혀졌군요.
네, 자료에 따르면 탈리도마이드가 세레블론이라는 단백질에 달라붙어서 팔다리가 정상적으로 자랐는데 꼭 필요한 다른 단백질들을 분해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아.
또 새로운 혈관이 만들어지는 것도 방해하고요.
그런데 이 약이 지금은 다른 용도로 쓰이고 있다면서요. 그게 정말 놀라웠어요.
네, 바로 그 점이 화학물질의 양면성을 극적으로 보여주죠. 과학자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혈관 생성을 억제하는 이 끔찍한 부작용을 역으로 이용할 수는 없을까 하고요.
역으로요?
네, 혈관 생성을 막으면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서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하는 암세포를 굶겨 죽일 수 있거든요.
와.
그래서 지금은 다발성 골수종 같은 혈액암 치료제로 아주 중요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류 최악의 비극을 낳은 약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약이 된 거죠.
오늘 보내주신 자료 덕분에 우리 몸과 화학물질의 관계를 정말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됐네요. 핵심은 독성작용이 결코 무작위적인 폭발이 아니라 특정 화학 구조라는 열쇠가 우리 몸의 특정 단백질이나 수용체라는 자물쇠에 딱 들어맞을 때 일어나는 매우 정교한 과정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이 이렇게 독성의 메커니즘을 밝혀내는 궁극적인 이유는 이걸 위해성 평가에 사용하기 위해서예요.
위해성 평가요?
네, 자료 마지막에 나온 것처럼 유해성 확인, 즉 독이 있는가, 그리고 용량 반응 평가, 얼마나 먹어야 해로운가, 노출 평가, 우리가 얼마나 노출되는가, 이걸 종합해서 최종적으로 위해도를 결정하는 거죠.
아, 그 4단계군요.
네, 독성이 있다는 과학적 사실에서 그래서 우리에게 얼마나 위험한가라는 현실적인 질문에 답하는 과정이고 모든 화학물질 관리 정책의 근간이 되는 아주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지금까지는 외부에서 들어온 화학 물질, 즉 외부의 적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자료의 한 구절을 보니 우리 뇌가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과산화수소 같은 세포 독성 물질을 만들어낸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여기서 드는 질문은 이겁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만들어내는 이 내부의 적들을 평소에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외부 화학물질이 아니라 노화나 유전 같은 요인으로 그 내부 방어 시스템이 서서히 무너진다면 우리 몸 안에서는 과연 어떤 전쟁이 벌어지게 될까요?